2018년 11월 25일 일요일 해파랑길 걷기 7차 32일째입니다. 37코스 안인해변에서 금강초등학교까지 15km입니다. 이 코스는 바닷가 길에서 빠져나와 내륙길로 접어들어 송림, 연꽃단지 등 아기자기한 모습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과 이어 도착하는 오독떼기전수관 근처에는 식당과 숙소가 없는 점을 유의해 일정을 짜야 합니다. 에이, 알려좀 주셔. 역사 알려좀 주셔. 해얼, 해얼. 모처럼 숙소 가까이 있는 식당에서 품위 있게 아침 식사를 하니 기분이 좋다. 그런데 주인 아주머니가 무심코 불쑥 묻는 말이 귀를 찔러온다. 오늘 날씨가 좋아 해돋이가 아주 예뻤는데 보았냐는 것이다. 어제 정동진에서 해돋이를 봤지만 아쉬움이 없지 않았었다. 날씨가 흐려 일출 시간이 꽤 지나서 햇님이 나타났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바다가 잘 보이는 모텔을 벼르고 골랐는데 손흥민 경기를 보느라 새벽 늦게 잠드는 바람에 울리던 알람을 다시 꺼버린 것이었다. 그렇지만 통쾌한 50m 치달 슛을 보았으니 되지 않았냐고 스스로를 달래던 참이었는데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귀신이 따로 없다. 그 말을 했더니 아주머니가 배꼽을 잡는다. 덩달아 나도 즐거워져 콧노래를 부르며 주섬주섬 짐을 챙겨 길을 나서는데 거울에 비친 모습이 또한 범상치 않다. 동해안을 간단히 정리한다면 모든 해변이 다 좋다라고 말할 수 있다. 다른 점이라면 알려졌느냐 알려지지 않았느냐의 차이일 뿐이다. 안인해변도 의외로 정겹고 멋지다. 바다와 이웃한 철도, 고요한 모래밭, 옆 동네 정동진이 도시스럽게 흥청거린다면 이곳은 옛날 기찻길 옆 오막살이의 정겨움을 간직하고 있다. 한국 남동발전 영동본부를 지나 해파랑길 안내표지를 따라가니 군사보호구역 철조망이 쳐져 있는 바닷가길이 나온다. 아무래도 길이 이상한 듯하다. 스마트폰을 꺼내 확인하니 조금 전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야 하는데 그냥 지나쳤다. 500여 미터를 다시 돌아와 보니 나무 안내 표지판이 썩어서 땅에 쓰러져 있다. 그래서 헛걸음을 한 것이었는데 왜 힘없이 넘어져 있는 저 모습이 처연하다는 생각만 날까? 곧이어 잘 짜인 가마니로 다져진 생태 탐방로를 걷는 내내 땅에 넘어져 있던 나무 표지판이 눈에 아른거린다. 사명을 다하고 땅으로 다시 돌아간 나무 막대기에서 우리네 인생이 오버랩되어 보이나 보다. 송림을 나오니 왼쪽에 골프장이 반긴다. 마침 딱 하는 경쾌한 타구음과 함께 나이스 샷이라는 합창이 하늘에 울려 퍼진다. 그러고 보니 저런 타구음을 들어본 것도 꽤 오래되었다. 괜스레 입가에 미소가 떠오른다. 다시 송림. 발을 통해 전해지는 낙엽의 부드러움이 나그네를 사색으로 이끈다.
이제 해파랑길 걷기도 벌써 7차 여행이다. 그런데 묘한 것은 7번의 여행이 다 같은 경향성을 보인다는 사실이다. 대개 한 번 오면 5, 6일을 걷는데 첫 하루 이틀은 왠지 불편하고 무엇인가 아귀가 맞지 않는 느낌이다가 3, 4일째가 되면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사진 찍고 적발임하기 바쁘다. 그러다 돌아갈 무렵인 5, 6일째는 한결 주위가 차분해지고 발걸음을 뗄 때마다 곧잘 기도하는 마음이 된다. 그렇다면 내 삶은 지금 어둠에 있는 것인가? 또 해파랑길 여행이 계속되듯이 다음 생이 있다면 어느 별 어느 존재로 태어날까? 문득 눈앞에 나타난 풍호마을연꽃단지 표지판이 사색을 깨운다. 그러나 아쉽게도 연꽃은 찾을 수 없고 앙상한 갈대만이 가득하다. 그래도 그 사이를 걷는 마음은 풍성하다. 이어 빨갛게 익은 감이 주렁주렁 매달린 감나무와 정감이 마을을 지난다. 옛날 마을의 부잣집 예쁜 딸과 머슴이 서로 사랑해 깊은 산으로 함께 도망갈 때 지나간 길로 그 후 젊은 연인들이 여기서 사랑을 언약하면 그 사랑이 이루어졌다는 얘기가 전해오는 길이다. 평범한 마을이지만 재미있는 스토리에 정감이 마을이라는 이름도 와닿고 정겨운 감나무의 향긋한 소나무 숲과 농익은 갈대숲이 어우러진 멋진 마을 등산길이다. 산에서 내려와 금광초등학교 삼거리에 이르니 스마트폰 배터리가 떨어지고 날도 어두워졌다. 마음이 급해져 보이는 대로 조그만 가게에 들어가 충전을 하며 라면을 주문했다. 헌데 이곳이나 오독대기도 시골이라 식당이나 숙소가 없단다. 이럴 수가. 해파랑길 전체 50개 구간 중 구간의 끝자락에서 숙박시설이 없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다. 어떻게 숙소도 고려하지 않고 코스 구성을 했을까? 방법이 없다. 콜택시를 불러 타고 강릉 시내로 들어와 중앙성남전통시장 근처에 숙소를 잡았다. 결국 내일 올 중앙시장을 택시 타고 하루 앞서 온 셈이다. 강릉이 정동진 같은 유명 관광지를 품다 보니 이곳처럼 한적한 곳은 미처 눈 돌릴 틈이 없나 보다. 동계올림픽 후 철도공사 등 뒷정리가 채 되지 않아 군데군데 끊어진 길과 잡풀 속에 떨어져 방치된 표지판들, 이런 아쉬움까지 더해져서 마음이 까칠해진다. 이럴 때는 우선 속부터 부드럽게 풀어야 한다. 식당에 들어가 정식을 주문했다. 점심 저녁 두 끼를 라면과 과자 몇 조각으로 때운 허전함이 조금은 채워진다. 원기를 회복했으니 의외로 번화한 강릉의 도심 야경이나 눈에 담고 잠자리에 들어야겠다. 동행 고맙습니다. 해얼이었습니다.
You'll always be my night sky.